안녕하십니까. 저는 낙생초등학교 5학년 권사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Green Planet, a Good Place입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한 번쯤은 택배를 받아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저는 지난주에 이렇게 제 포토카드를 배송받았는데요. 여러분들이 보통 택배를 받으신다면 이 포장재는 버리시고 이 배송되어 온 제품에만 신경을 쓰실 텐데요. 저는 오늘 이 포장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저희 가족은 지난 4월 온 가족이 코로나에 걸렸습니다. 온 가족이 코로나에 걸려 저희 어머니는 온라인으로 장을 보셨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도와 택배를 정리하던 도중 깜짝 놀랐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달걀 한 박스 때문이었는데요. 달걀 한 박스가 많고 많은 포장재에 쌓이고 쌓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보고 포장재도 쓰레기가 될 수 있다고 깨닫고 달걀 한 판도 이렇게 많은 쓰레기를 발생시킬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전 이걸 보고 과연 어떻게 해야지 환경오염을 최소로 하면서 제품도 잘 포장할 수 있는 최적의 포장지와 효율적인 포장 방법은 무엇일지 궁금해졌습니다. 저는 배송 중에 쉽게 깨질 수 있어 많은 포장재로 포장되어 오는 달걀을 이용하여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여기 그림과 같이 달걀을 플라스틱 통, 종이 포장재, 에어랩, 에어포켓, 과일 포장재와 골판지로 각각 포장하여 1m 높이와 1.5m 높이에서 떨어뜨려 보았습니다. 실험 결과 1m에서는 모든 달걀들이 깨지지 않았지만 1.5m에서는 오직 이 종이와 에어포켓만이 달걀이 깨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실험을 통해 에어포켓의 안에 있는 공기와 종이를 감싸면서 생기는 공기층이 달걀을 보호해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실험을 하면서 포장재도 물론 중요하지만 포장재 말고도 제품을 떨어뜨리는 높이나 강도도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 말고도 다른 친환경 포장재도 찾아보았는데요. 첫 번째로 4주가 지나면 자연적으로 토양의 퇴비가 되는 옥수수나 사탕수수를 만든 플라스틱. 두 번째, 예스24에서 만든 상자로 이런 식으로 크기가 다릅니다. 책의 크기에 맞게 상자를 제작을 해서 버려지는 포장재가 없도록 만든 예스24의 포장재입니다. 세 번째, 과대 포장의 대표적인 예인 전구를 종이로 육각형 모양의 포장재를 만들어 포장해주는 곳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환경오염의 주범인 포장재 스티로폼을 생분해성 스티로폼을 만들어 요즘은 많이 완충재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실험을 하면서 모인 이 포장재들을 다 많이 봤는데요. 대부분 친환경 포장재나 적정 포장을 한 제품이 많았습니다. 지난주에 땡땡컬리에서 시킨 이 계란도 지난 4월에 시킨 계란과 달리 큰 박스 안에 다른 제품들을 완충재로 사용하여 이 달걀은 오직 에어랩 한 겹만 포장돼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변화를 보며 기업도 소비자도 과대 포장을 지양하고 적정 포장을 찾으며 개선해 나가려는 움직임이 느껴졌습니다. 적정 포장과 친환경 포장재, 저희가 지구를 사랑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상으로 생활 속에서 지구와 환경을 생각하는 어린이 권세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